안녕하세요. 콩나물입니다. 어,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고 있어요. 오늘은 아침부터 햇빛이 이렇게 짱짱 오고 있네요. 그런데 어, 온도는 좀 낮습니다. 다른 때하고 좀 다르게 어젯밤에 많이 차가워 가지고 기온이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다육이들이 싱싱하게 잘 크고 있어요. 와우, 용월. 예, 지가 알아서 잇꽂이 되는 애들이 엄청 잘 크고 있어요. 잘 커요, 영월. 예, 이거 오백 원 주고 하나 산 거지 싶은데. 예, 이 꼬지가 어떻게 이렇게 잘 되는지 감사합니다요. 예. 야, 야, 잘, 어머야, 얘 많이 잘 컸어요, 당연. 쫙쫙 크고 있어요. <laughs> 자, 당연이에요. 예, 이런 당연 못 보셨죠? 예, 얼마나 잘 크고 있는지. 자, 여기도 자구를 잘 내고 있어요. 예, 자구 그 부러지고 이렇게 아픈 아이들 주운 아이들인데 얘들도 이 주위에서도 짱짱하니 열심히 잘 크고 있네요. 오, 또 대랑이 엉덩이 들고 있어요. 오, 음, 엉덩이 바짝 모아야지. 아, 바짝 들어야지. 예, 아, 정말 이 아이도 죽은 것 같은데 이 고목나무 같은 데에서 얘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와, 생명력 대단합니다. 쉽게 다육이가 뭐라 해야 되죠? 흘러내리기도 하는데 또 한번 살려고 하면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 게 생명인 것 같아요. 아, 우리가 많이 배워야 되겠어요. 쉽게 포기하고 쉽게 지치는데, 와, 뭐 어떻게든 이렇게 웃자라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애를 애를 씁니다. 콩나물 집에 와서. 네. 안에도 자구 열심히 안 물러지고 잘 크고 있네요. 오, 이 아이도 꽃을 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? 그죠? 오, 아닌가? 잎, 잎이 올라올라 그러나? 어, 좋다가 말았나? 예. 아우, 막 우리 집에 야 엉덩이를 얼마나 들고 있는지. 립토스. 아우, 얼마나 들고 있는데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이천 원 주고 사는 아이고, 이 아이는 색깔이 다른가? 색깔이 달라요? 어, 몰랐네. 같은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다르네. 얘는 물을 많이 먹어서 물 그렇게 많이 안 줬는데. 어쨌든 나중에 합식해야 되겠어요. 예. 오, 오, 열심히 크고 있어요. 뭔지는 절대로 알 수 없어요. 뭔지는 절대로 알 수 없는데 참 희귀, 희귀하게 화려하게 피고 있죠. 크고 있습니다. 살아보려고.
어떻게든 살아보려고. 아우, 기특합니다. 위에 얼굴은 어, 제대로 자기를 찾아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밑에서도 막 어떻게든 막, 예, 예, 각개전투, 각개전투. 아, 몰라코, 몰라코 안 적어놓으면 모르죠, 여러분. 몰라코예요. 자구가 위에 다 날아가고 없는데도 그 사이사이에 자구가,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잘 안 자라지? 예. 아, 햇빛 잘, 잘 보는 자리에 뒀거든요. 저 창 쪽으로. 잘, 예. 와, 예, 알죠? 뭔지 아시죠? 잘 크고 있어요. 이름이 없지? 예, 흔하디 흔한 그 아이. <laughs> 흔하디 흔한 그 아이 아시죠? 예, 저쪽에 어디 이름 있을 거예요. 예, 치아와 와서 살 때 엉덩이 들었는데 계속 물 안 빠지고 엉덩이 잘 들고 있어요. 예, 몽블랑. 얘도 많이 퍼져 있었는데 어, 많이 올라왔어요. 엉덩이. 계속 들고 있습니다. 계속 들어줘야 돼요. 엉덩이. 예. 콩나물처럼 그 주인이 어디 가면 앉아가지고 안 일어나는데 저 아이들도 한번 앉으면 안 일어날까 봐 걱정이 심이 됩니다. 예, 요거 라울도 조금 얘는 가을에 샀거든요. 얘도 가을에 샀는데 조금 이제 어 야물어지려고 하나? 아, 색깔은 이렇지만 좀 야물어지려고 하고 옆에서 자구도 나오고 뭐 밑에서도 나오고 그러네요. 아우, 기특하죠? 많이 기특하네. 예, 군작도 밑에 아이는 이렇게 살 때는 크게 뻗어 있었던 아이들인데 새로 나오는 아이들은 고개를 다 들고 엉덩이 들고 있네요. 하, 이런 거 보면 콩나물, 야, 야, 기특하거든요, 애들이. 예, 알아서 커주거든요. 예. 음, 요 에그리원 이런 애들은 잘 퍼지나 봅니다. 어, 살 때 요 정도였나? 에그리원. 그러고 이 아이도 잘 퍼지네요. 어, 콩나물 집이 많이 편한가 본데 조금만 쉬었다가, 그래서 햇빛 잘 보는 제일 앞쪽에 뒀어요. 어, 좀 다물으라고. <laughs> 입 좀 다물으라고. 오물이라고. 예, 벌리고 있지만 오물이라고. 예, 제가 이 아이는 이름이, 어, 이름이 있네요. 그런데 뭔지 몰랐네. 뭐죠? 초이네, 초이. 이 아이가 초이네요. 초이. 아, 어, 초이라고? 조이네. 초이가 아니고 조이네. <laughs> 조이네. 초이 안 하고 조이구나. 아, 난 또 누가 생각나가지고. <laughs> <laughs> 조이예요, 조이. 예. 어, 뭐 잘 크고 있어요. 예. 음, 조이, 고사홍. 고사홍도 새순을 잘 내고 있습니다. 요, 한 개가, 요 마사가 한 개가 저기 찡겨 있는데, 그거 좀 빼줄래 했더니 안 되겠네요. 예, 요도 왜 하나씩 찡겨 있, 있지? 예. 음, 이야, 뭐, 말하기는 뭐시기 하고, 뭐, 콩나물 다육이를 대표하는 핑크 프리틴가, 뭐, 프리틴 것 같은데, 피, 핑크 루비네. 핑크 루비가 참 이상하게 생겼어요. 예. 어디서도 못 봤는데, 이렇게 생긴 거는 핑크 루비랍니다. 어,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예, 이게 왜 자꾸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콩나물이 진짜 얘는 물도 많이 안 주고 창가에 계속 뒀는데, 아, 마음이 좀 아프네요. <laughs> 얘는 작년에 왔거든요. 가을에. 아닌가, 여름에 왔나? 뭐 그렇게 좀 됐어요. 얘는 좀 되는 아이인데, 어, 얘한테도 마사가 많이 떨어져 있네. 어디서 이렇게 떨어뜨렸을까? 아, 좀, 예, 핀셋 갖고 와서 좀 떼줘야 될 것 같아요. 빼줘야지. 아유, 아이들이 그냥 아픔을. 아, 여도 있네. <laughs> 아, 어레신스 안에도 들어있네. 나 왜 그랬을까? 왜 저렇게 사이사이마다 다 저렇게 그랬었지? 예. 어, 에코스는 제대로 지금, 야, 자리를 제대로 잡았어요. 싱싱해지고 있어요. 그죠? 약간 시들시들 했었거든요. 올 때 약간 힘이 없었는데, 어, 힘이 빳빳하게. 보셨죠? 음, 좀 새파래지네. 어, 안우, 안에 그 새순들도 잘 나오고요. 잘 적응하고 있어요. 어, 이게 분갈이한 몸살하잖아요. 며칠 동안 안에 뒀다가, 어, 예, 자리 잡고 밖에 나왔어요. 모두, 모든 아이들이 다 그랬어요. 이번 겨울에 샀는 아이들은 다, 어, 얘, 어, 조금 엉덩이 들었어요. 해리 왓슨. 예, 그렇게 퍼져 있던 아이가, 음, 엉덩이 들려고 하고 있네요. 이렇게. 어, 다행이어라. 이렇게 큰 아이는 뭘까요? 화이트 스노. 한 열 번을 봐야 외우나 봐요. 화이트 스노. 아이고, 진짜. 예, 진짜로 콩분. 이 꼬지 하나. 아, 이 꽃이 하나. 요 이 꽃이 하나. 여기 이 꽃이 하나. 예. 아, 요거 한, 요, 요렇게 콩나물 손. 예. 두 마디? 한, 안에는 한 마디 정도밖에 안 되는 거. 아, 또 이것도 돈 주고 구웠습니다. 아, 이것도 뭐라고 돈 주고 구웠어요. 아, 그런 줄도 모르고 돈이 그렇게 나오는 줄도 모르고 그 다음으로는 콩나물이 그런 짓은 안 하죠. 예. <laughs> 아무것도 모를 때, 아무것도 모를 때, 예, 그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 아이들은 뭐, 음, 잘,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죠. 예, 핑크 프리티가 우리 집에 이 모양이 꼴이어서, 예, 이 꼬지가 되면 다행이고 밑에 떨어뜨려 놨는데 하나만 제대로 되고 있는데 하나는 왜 이렇게 됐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어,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면서 이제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, 어, 큐빅도 이제 새순이 잘 나고 있습니다. 어, 원래 아이들은 다 떨어져 나가고, 예, 두 잎만 있다가 저, 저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 너무 기특하죠. 이 아이도 도대체 누군지 알 수 없지만 열심히 살아보려고 엄청 애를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콩나물 집에서 살랑말랑 살랑말랑 죽을랑말랑, 어우, 요 안에서 잎꽂이가 잘 되고 있네요. 이렇게 어, 별거 아니지만 잎꽂이가 되고 살려고 하는 아이들을 오늘 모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추운 날씨에도 이 아이들이 그래도 여기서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콩나물은 감사할 따름입니다. 여기도 새순을 잘 내고 있네요. 옷 자랐지만, 예, 어떻게든 잘 자라서 어, 예, 배가 되고, 예, 열 배가 되고, 스무 배가 되고, 예, 새싹 올라옵니다. 예, 되는 그날까지 수연 색깔 다 빠지, 어, 예, 새순 올라오네요. 그래서 새파랗게 올라옵니다. 오, 저 아이도 새파랗게 올라오네요. 예, 다음 시간에 또 아이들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콩나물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